엔씨에스는 홈페이지에서 시작해서 홈페이지에서 끝납니다. 이것을 잘 활용하시는 분이 아마 그 나중에 취업에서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선 홈페이지는 주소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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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엔씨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이 있습니다. 엔터를 쳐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음, 여러분들이 일단 좀 아셔야 될 것은 뭐 여기 있는 것을 뭐 다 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아셔야 될 것은 어, 엔씨에스 학습 모듈 검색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두 가지가 나오죠. 학습 모듈 검색과 직업기초 능력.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알아도 어, 준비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우선 엔씨에스 학습 모듈 검색이라는 메뉴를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나옵니다. 이것이 어, 전체적으로 제일 먼저 직무를 선택할 때 있어서 거쳐야 되는 관문입니다. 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거의 모든 직무에 대한 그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뭐 사례를 하나를 지금 뭐 해야 되겠죠. 일단 음 제가 그 예전에 아시아나항공 인사팀에 있었기 때문에 인사라는 직무를 통해서 한번 이 사이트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인사하면 어디로, 어디에 해당될까요? 아마 경영회계사무 쪽이 아닐까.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 밑에 뭔가 나옵니다. 여기 지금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능력단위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것은 대분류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아까 그 대분류에 인사라고 생각이 되는 경영회계사무를 클릭을 했더니 중분류에 지금 네 가지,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보니까 이 번에 총무와 인사가 있네요. 그래서 총무와 인사를 한번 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소분류에 총무 인사조직 일반 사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인사 들어있는 건 어떤 걸까요? 또 공이죠. 공이, 공이, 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클릭을 딱 해봤더니 이제 세 분류가 나옵니다. 여기에는 없던 뭔가가 세 분류에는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여기 지금 첨부 파일이 있죠? 저 첨부 파일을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인사 노무관리 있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누르면 여기 또 능력단위, 아까 능력단위 생각나십니까? 인사라는 직무 밑에 있는 하나의 업무 단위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그 단위, 수준별 단위가 여기 지금 다 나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능력 단위를 다 우리가 살펴봐야 될까요? 다 다운받아야 할까요? 그렇지가 않죠. 이 단위 중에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수준, 그것과 관련된, 예를 들어서 이 수준이다 그러면 일 수준과 이 수준에 해당되는 능력 단위만 체크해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근데 사실 세분류에 있는 이 첨부 파일 내에도 이 관련된 내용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채용이 이거와 관련 세분류로 채용을 하는 기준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능력 단위별로 들어가서 지식기술 태도를 보는 그런 채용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첫 해이기 때문에 세분류 위주로 어, 채용 기준을 세우는 것이 아마 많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세분류를 하든 능력 단위를 하든 세분류 파일에서 또 안에 이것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인사라는 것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해서 다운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수준이 따로 나오고 직업기초 능력이 나오고 그 다음에 능력 단위별 지식기술 태도가 밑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메뉴의 위로 가보시면 또 학습 모듈 검색 중에 직업기초 능력이라고 있습니다. 직업기초 능력을 클릭을 해보시면 아까 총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열 가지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이 직업기초 능력도 필기나 자기소개서 면접에서 확인을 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제일 많은 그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그 있으신 것이 아마 필기시험 준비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올해 그 이미 엔씨에스로 그 전형제도를 실시한 곳에서 직업기초능력과 관련된 필기시험을 치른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필기시험은 필수적으로 아마 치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과연 이 필기시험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까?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예전처럼 대기업 직무적성검사 그런 수준일까? 아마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여기 보시면 직업기초능력을 눌러보시면 여기에 지금 열 가지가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전 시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죠. 간단하게 의사소통 능력, 수리능력, 문제해결 능력, 자기개발 능력, 자원관리 능력, 대인관계 능력, 정보능력, 기술능력, 조직이해 능력, 직업윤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밑에 보시면 요거는 지워버려야 되겠죠. 밑에 보시면 의사소통 능력을 채용 공고를 보니까 이번에 내가 지원한 회사에서 의사소통 능력을 필기로 본다 이런 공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준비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의사소통 능력을 딱 누르시면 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상세 자료 다운로드 이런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교수자용 자료, 학습자용 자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운받아야 될 것은 바로 학습자용이겠죠. 물론 교수자용 다운받으셔도 됩니다. 근데 교수자용은 이것을 가르치시는 분들과 관련된 내용이 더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 이걸 뭐 보실 필요 없습니다. 이 안에도 내용들이 충분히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그 능력 단위별 자료를 전부 다 다운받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자료를 다운받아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뭐 삼백 페이지 정도 됩니다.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운받아 보는 순간부터 이렇게 좀 질립니다. 아, 이걸 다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그럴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내용들이 상당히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뭐 사회활동, 아르바이트 이런 걸 하면서 이미 다 느껴봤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 활동을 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이미 이런 능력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문제는 필기시험이겠죠. 그래서 다운을 받아보시면 그 뒷부분에 보시면 뭐 중간에도 예시 문제들이 나오지만 맨 뒷부분에 보시면 어, 그 뭐 이렇게 문제들이 한 이십오 문제, 삼십 문제 정도 출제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각 그 채용을 하는 기업들 채용 담당자한테 이 수준으로 뽑아라, 이걸 참고로 해서 문제를 출제해라, 지금 그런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좀 갑작스럽게 출제를 하다 보니까 어 문제에 대한 어떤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그, 어, 맞춰져 있지 않다거나 혹은 난이도가 너무 낮은 문제들이 출제되어서 어, 어, 이것이 과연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인가 하는 생각도 갖게 했습니다. 어쨌든 한번 그러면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워포인트에 몇 가지 문제를 제가 지금 다운받아 봤습니다. 아, 그 문제는, 문제 사례는, 어, 지금, 어, 시간이 지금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제가 시간을 들여서 문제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 사례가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서 교수자용 그 다운받아야 되는 부분에서 그 이 자료, 이 자료에 있는 문제 사-, 수준은 굉장히 수준이 높지가 않습니다. 근데 사월에 이 자료실에 보시면, 사이트에 이 자료실에 보시면 일반 자료실이나 여기에 사월에, 올해 사월에 어, 또 다른 직업기초능력 샘플이 올라왔습니다. 봤더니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져 있더라고요. 보니까 역사 문제도 있고 시사상식 문제도 있고 그리고 그 기존의 대기업들이 그 이미 치르고 있는 직무적성 검사, 뭐 연역법, 귀납법, 언어, 수리, 추리 이런 영역까지 문제가 골고루 지금 출제돼서 샘플 문제로 올라왔습니다. 결국은 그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좀 더 문제 유형은 제가 다음 시간에 그 직업기초능력 부분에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어, 짧은 시간 동안, 어, 홈페이지 활용법을 한번 살펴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뭐 이렇게 어렵거나 그렇진 않죠? 경로만 알고 나한테 필요한 자료만 다운받으시면 활용법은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홈페이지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